직수형 같은 경우는 제휴카드 이용하시면 삼천구백 원으로 정말 알뜰하게 써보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건강한 물을 드시는데 삼천구백 원, 그런데 십이 점 사 센티미터의 슬림한 사이즈고요. 다, 어, 세 개의 필터가 다섯 단계로 제거를 하다 보니까 걱정하는 노로바이러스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직수형 보셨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번에는 냉온 정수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보통 냉온 정수기 생각하면 냉수도 마음껏 쓰고 온수도 마음껏 쓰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높겠다 생각하시죠? 만 원대, 이만 원대 넘어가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최다 판매 디자인으로 함께하면서도 가격 알뜰하게 구천구백 원으로 준비했어요.
네. 너무 좋죠. 그리고 코크까지 분리해서 세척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위생을 생각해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정수기는 진화해서 코크만 분리하는 게 아니라 아예 살균까지 해볼 수 있는 모델, 지금 보시는 모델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네. 아마 김수현 씨 요 얼굴만 봐도 두둥 이제 마음이 설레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실제로 아마 팜플렛이나 이런 리플렛 광고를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씨에프 속에서도 동일하게 보셨던 그 모델입니다. 최소 사이즈예요. 냉온 정수기들 중에 쿠쿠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모델들 다 통틀어서 최소 사이즈.
네.
요 정도 사이즈면 보통 직수형으로 보시기가 쉬운데요. 냉수, 온수 다 쓰시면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가로폭, 손으로 가리니까 싹 가려지는 정도의 최소 사이즈로 정말 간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게 화이트 컬러입니다. 여기서 자동 살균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깨끗하게 살균된 깨끗한 정수기 물을 매일같이 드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정수기를 쓰면서도 사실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이 안이 괜찮을까?
음?
몇 개월에 한 번씩 관리받지만 그 몇 개월이 너무 긴 건 아닐까? 이런 찝찝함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버튼 하나면 이렇게 물길이 닿는 하나하나 물길들, 그리고 저수조, 마지막에 물이 나오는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는 코크까지 그냥 살균이 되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게 정말 필요했거든요. 왜냐하면 코크를 따로 떼서 살균하고 싶은 마음 정말 많이 드셨을 거고 안에 진짜 씨씨티비라도 좀 넣어두고 진짜 안이 깨끗한지 처음에는 모든 정수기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깨끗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게 관리를 몇 달에 한 번씩 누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 살균으로 버튼 한 번만 누르시고 살균 키트 갖다 대시고 하루에도 한 번이든 열 번이든 내가 원할 때마다 살균해서 쓰시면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그렇죠.
정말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물, 가족의 건강을 생각할 수 있는 물이 이 안에서 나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신다 하더라도 저희 오늘 사은품 혜택 너무 좋고요. 여기에다 뭐 쿠쿠몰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더 드리다 보니까 등록비 십만 원 면제에다가 후라이팬까지 이 종 세트 챙겨드리고 여기에다 쿠쿠몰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넣어드릴 테니까 요거 가지고 밥솥도 한번 시원하게 바꿔보시고요.
네. 그럼요. 조리수 밸브까지 무료로 설치해 드릴 테니까 쌀 씻을 때 아니면 찌개 끓이실 때 이럴 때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 저희 방송에 들어오셔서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